복지나눔센터 8월 12일 착한밥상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배우 이연두 에버그린 봉사단이 수고해 주시고 계시고요. 어르신들 많이 오셔서 식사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의 반찬은 오이, 미역 냉국, 돼지불고기, 김치, 오이무침, 삼치전, 호박전, 그리고 새로운 메뉴 브로콜리, 이렇게 정성스럽게 준비했습니다. 어저께 말복 삼계탕 맛있게 드셨는데요. 오늘도 맛있게 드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는 봉사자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자, 배우 이연두 양도 오늘 열심히 해주었습니다. 오늘 식사 맛있게 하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뵐게요. 다음 주 수요일 라면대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